최근엔 어떤 코인을 잡아야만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을까? 이런 종목과 타점을 거르시기에 정말 많은 고민이 되시죠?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에스티피입니다. 에스티피가 현재 상승해 줄 수 있는 커다란 요인들이 뭐가 보여요? 제가 항상 강조해드렸던 이 추세, 그리고 수렴 이후에 발산한 에너지, 마지막으로는 거래량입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깜빡한 게 있는데 이 시가총액도 무시할 수가 없죠. 그러면 총 네 가지 요인에 의해서 에스티피가 상승 쪽을 유리하게 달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내가 단타 코인을 찾고 있거나 유리한 수익 기회를 찾고 싶다. 그러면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의 반응을 보다 보면요, 아직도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어서 혼자서 매매하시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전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이나 어디서 사야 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건 유튜브에서 공개가 되는 순간 타점의 효력이 사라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소통방에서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저의 관점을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확히 얼마에 사면 좋고 얼마에 팔면 될지, 그리고 또 비중을 어떻게 들어가면 될지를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졌죠. 시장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락에 베팅을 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채택하는 것도 현재는 수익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관점이나 브리핑을 공유하고 있는 커뮤니티는요, 구독자분들이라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저희 커뮤니티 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네 가지의 상승 요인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추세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요, 제가 정확한 적중률을 자랑하고 있는 이 검은색 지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단독 매매기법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던 매매기법이죠. 그런데 보시게 되면 앞에서 커다란 폭등이 나왔을 때도 상승 추세였고, 지금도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도 기법상 확인할 수 있는 상승 추세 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이 추세가 굉장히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다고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에 적절한 예시가 앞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가 넘는 커다란 폭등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이 무섭게 쏟아지면서 마치 추세를 이탈하며 하락으로 전환되는 시점을 한번 보여주었었죠. 자, 그런데 또 장기적으로 왜 상승을 하고 있느냐? 전체적으로 역배열 형태를 띠고 있는 추세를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추세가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을 뜻해요? 투자자들의 심리가 매도보다는 매수를 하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개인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이 생각할 수 있는 공통된 목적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매수세 혹은 양봉을 보기 시작하면 아, 아직은 살아있구나, 매수세가 붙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조금 더 리스크 없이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세의 강도, 힘을 잘 보세요. 이 검은색 실선 위에 가격이 안착하게 되면 그만큼 추세의 강도는 매우 높은 매수세를 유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검은색 선들이 수렴하기 시작하거나 캔들이 두 번째 선, 세 번째 선까지 침범하기 시작한다? 그만큼 에너지가 수렴하면서 추세의 전환점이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라고 했죠. 그런데 지금은 첫 번째 선 위에 있어요. 한마디로 추세에 따라 심리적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붙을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럴 때는 장기적인 수익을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기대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발산을 말씀드렸는데요. 거래량이 수렴하고 가격이 낮아지면 수렴했던 발산의 방향이 어디로 튀었어요? 상승 쪽으로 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에너지는 추세를 따라서 지금도 상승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어때요? 마찬가지로 수렴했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이 상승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오늘은 양봉으로 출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당장 코앞에 있는 저항선을 쉽게 돌파해줄 수 있는 확률이 커졌어요. 게다가 낮은 시가총액, 오천억 원 미만이면 시가총액이 가벼운 편에 속한다고 했죠. 이럴 때는 작은 유동성만으로도 커다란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처럼 하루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오기도 어려운 상황에 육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타점 나왔죠? 이 상승 추세가 확실해진 순간 현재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백사십구 원을 돌파해주기 시작할 때 그때 신규 매수가 가능하다. 손절은 반드시 짧게 삼 퍼센트 이하로 공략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기대할 수 있는 상방 수익은 다음의 고점이었던 상방 오십 퍼센트 사이입니다. 기대할 수 있는 손익비 자체가 굉장하죠. 이런 코인들은 사실상 호재가 있어서 따라가거나 감각적으로 내가 매수를 해보겠다고 도전하는 코인들보다는 훨씬 더 확률이 높아요. 따라서 일 퍼센트라도 안전한 확률을 쫓는다면 에스티피는 반드시 공략을 해야만 한다. 그리고 영상을 보셨을 때 타점이 달라졌거나 저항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하기 시작하더라. 그러면 그 아래 구간의 지지를 공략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 따른 자세한 타점은 커뮤니티 소통방에서 타점과 브리핑을 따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알려드리는 정보를 적극적으로 참고하시면서 함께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 입장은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만 인증을 통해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 구독만 해주시고 본문에 있는 번호로 숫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정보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